보신 것처럼 대구에서는 지난해 삼월 일 차 대유행 이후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나오면서 또다시 대유행 우려가 현실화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전파력 강한 델타 변이가 우세종이 된 상황에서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. 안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한 대구 수성구의 모 교회, 주변으로 가는 발걸음이 뚝 끊겼습니다. 인근 주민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공포에 떨었던 지난해 봄 일 차 대유행 상황이 되풀이되는 건 아닌지 불안합니다.
가까운 데서 많이 터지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체, 체험이 많이 됩니다. 예. 신천지 그때도 물론 많이 많이 나왔는데 뭐 그 이상이 될까도 더, 더 염려스럽습니다, 지금.
마음은 불안하죠. 바로 옆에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한 번씩 안동에서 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내려오시더라고요.
최근 대구 경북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상황은 대유행 수준에 육박했습니다. 지난달 이십칠일 거리두기 삼 단계가 시행되면서 확산 추세는 잠시 꺾이는 듯 했지만 다시 폭발적인 증가세로 전환했습니다. 델타 변이 확진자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우세종이 된 점이 큰 영향을 줬다는 분석입니다. 특히 방학과 휴가철을 맞아 지역 간 이동과 교류가 줄지 않은 것도 코로나십구 확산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지역민들 사이에서 거리두기 피로감이 쌓인 데다 변이 바이러스가 우세종이 된 지금이 지난해 봄보다 더 위험하다고 강조합니다.
변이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식하고요. 백신을 열심히 맞고요. 집단 면역을 형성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활동을 다시 좀 할 수 있지 않을까.
하루 확진자 수가 오 일 연속 대구 구십팔 명, 경북은 백칠십 명 이상이면 거리두기 사 단계 조건에 해당됩니다. 지역 사 차 대유행이 현실화되고 있는 가운데 느슨해진 방역수칙 준수를 재점검하고 다잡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안상혁입니다.